네, 간단한 자기소개랑 이제 소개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진주 유레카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.
음,
어, 카라반을 산 지는 지금 오 년 차 정도 좀 된 것 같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샀었고, 어, 차량은 지금 이천십오 년식 하비프리미엄 사구오 유엘이라고 해가지고요.
음,
그 아마 그 많이 아실 거예요. 유엘이라고 하면은 U자 테이블에 그다음에 십일자 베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고, 어, 유럽식 카라반에 지금 사구오 시리즈니까 사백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고요.
음,
어, 하비프리미엄 하시면 아마 딱 보시면 그 외관이 제일 예쁜 걸로 보입니다.
음, 네, 맞아요.
옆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둘러보셔도 제가 봤을 때 얘가 제일 예뻐요.
약간, 음,
제일 예뻐서 샀는데, 어, 조금 작더라고요. <laughs> 써보니까.
<laughs>
어, 들어와 보시면 하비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앞에 하고 제일 뒤쪽에 그 수납함이 하나씩 큰 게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. 어, 독일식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문이 있습니다. 들어와 보시면 굉장히 좀 간단해요. 원래는 여기 이런저런 짐 같은 거 많이 쌓아놓고 사는데 오늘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한쪽에 다 치워놨어요.
음, <laughs>
어, 뭐 가장 기본적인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다 아실 거예요.
네,
여기 U자 테이블 들어가 있고 변환 테이블 되고, 그 다음에 저희는 알데가 아니라 이제 트루마 히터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십일자 베드인데 지금은 애들 셋, 저 여기 변환 침대에서 이렇게 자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십일자 베드가 아니라 이제 그 크게 침대로 해놓고 여기서 이제 애 둘하고 엄마가 여기서 자고 있고요.
음, 네,
또 화장실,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. 냉장고가 좀 크기 때문에 저희같이 좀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음.
좀 작은 것도 있는데 그렇진 않으니까요. 음, 예.
하고 화장실,
음. 화장실은 여기서 지금 열 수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,
<laughs> 화장실은 굉장히 작아요. 그러니까 뭐 그냥 편집하실 수도 있어요.
음, 네,
예, 이 정도로 지금 이렇게 생겨 있고, 예, 예.
음, 샤워 같은 것도 가능해요?
샤워는 여기는 독립 샤워 부스는 없어요.
음,
그래서 샤워라든지 이런 것들 하는 게 좀 제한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불편한 부분도 있지만 음, 극복해 나가면서 사는 게 이제 뭐 캠핑이겠죠.
음, 네,
<laughs> 예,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